안녕하세요. 마마루시아입니다. 모두 어떻게 지내시나요? 저는 요즘 겨울이라 날씨도 부쩍 많이 쌀쌀해지고 코시국이라서 아이들과 밖에 나가는 것도 좀 꺼려지게 돼서 집에 있는 시간이 정말 많아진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많이 줄어서 뭔가를 먹었을 때 예전만큼 소화도 잘 안 되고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럴 때 효소를 먹어주면 좀 도움이 된다고 해서 이번에 효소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나이가 들면 체내 소화 효소가 떨어지기 때문에 따로 섭취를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효소의 효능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효소는 장내 세균층의 정상화를 도와서 변비 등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장내 건강한 환경을 유지함으로 인해 면역력을 증진시켜준다고 해요. 그리고 과식을 하거나 기름진 음식을 먹어서 속이 더부룩할 때 그 증상을 완화시켜주기도 하고 꾸준히 먹어주면 건강한 식이요법과 체질 개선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서 정말 좋은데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비쥬생정에서 나온 효소에 빠지다라는 제품을 먹어보았는데요. 몸에 좋은 건 맛이 없다라는 저의 편견을 깨줄 만큼 굉장히 맛있고 고소하고 아이들과 함께 먹을 수 있을 만큼 성분도 착해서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그 후기 영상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마 이지야 TV.
이렇게 비쥬생정의 효소에 빠지다 제품이 잘 포장되어 왔고요. 제가 받아본 제품은 100일간 먹을 수 있는 100포 한 박스인데요. 효소의 효능을 느끼기 위해서는 꾸준히 먹는 게 중요한데 100포 정도면 넉넉히 온 가족이 두고 먹기에도 좋고 가격 부분에서도 30포 한 박스를 구매하는 것보다 100포가 할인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훨씬 가성비가 좋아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한국인들은 쌀이나 빵, 면, 떡과 같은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단백질, 지방을 완벽 분해하는 효소 성분을 담고 있어서 한국인들에게 정말 최적화된 제품이더라고요. 특히 소화효소 6종과 대사효소 1종으로 총 7종의 체질 개선 효과를 볼 수가 있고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어서 건강과 영양 밸런스까지 챙길 수 있는데요. 저는 사실 그 어떤 것보다도 자연유래 원료로 만들어서 노인이나 아이까지 가정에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직접 먹어보니까 이렇게 간편해서 그냥 한 포 뜯어서 먹으면 되고 제가 특히 좋아하는 고소한 미숫가루 같은 맛이라서 정말 부담 없이 챙겨 먹기 좋았고요. 저는 원래 남편이랑 저녁에 좀 이렇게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고 속이 더부룩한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엔 저녁 식후 매일 이 효소에 빠지다를 챙겨 먹었더니 체하거나 더부룩함을 느껴본 적이 없을 정도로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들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어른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밀가루 음식이나 과자나 젤리 같은 몸에 안 좋은 음식을 많이 먹고 나면 소화도 잘 안 되고 힘들어해서 그럴 때마다 한 포씩 간편하게 챙겨주고 있는데 확실히 맛이 인절미 맛도 나고 고소해서 그런지 아이들도 너무 잘 먹어주고 있어서 요즘 가장 만족하는 제품 중에 하나랍니다.
응가도 잘 나와.
응가도 잘 나와, 이거 먹으면? 맞아, 맞아.
기억 잘 나.
기억도 잘 나? <laughs>
높이도 크고.
소화가 잘 되거든, 이런 거 먹으면.
미숫가루.
맛있어?
계속 먹을래.
계속 먹을 거야? <laughs>
마마 이지야 TV.
오늘 이렇게 비쥬생정에서 나온 효소에 빠지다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되게 고소하고 맛있고 그냥 한 포 털어서 먹으면 되니까 굉장히 간편해서 부담 없이 섭취 가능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주요 성분들이 국산 자연유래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믿을 수 있고 아이들까지 함께 온 가족이 건강을 챙길 수 있다는 점이 저한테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나이가 들면서 예전보다 밥 먹고 나서 소화가 잘 안 된다고 느끼시거나 불편하신 분들에게 꼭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 건강하게 체질 개선을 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비쥬생정 사이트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가 있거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TV. 마마 이지야 TV.